자, 오늘 준비한 게임 보우 월하의 청연이라는 게임을 준비했습니다. 독특한 동양풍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게임을 준비했고요. 솔직히 좀 아트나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좀 저의 이목을 끌었기 때문에 들고 와봤는데 한번 시작해볼까요? 오, 뭐야, 왜 무가 뭐 귀엽게 생겼는데? <laughs> 그러니까 귀엽게 생겼어. 약간 그림체나 이런 거 보면은 좀 약간 진짜 동양풍 느낌 물씬 드는. <laughs> 오, 오. 일단 기본적인 컨트롤은 WASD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스페이스바가 점프, 대시는 아직 없을 거고. 자, 갑시다. 점프! 그렇지. 여기서 저장하는 거네요. W 버튼 눌러서 저장. 점프. 그렇지, 점프. 2단 점프 되나? 안 되네. 아, 보면은 차를 마시네요. 봐봐. 디자인 봐봐. 여기 녹차 마시고 있어. 저장하면 녹차 마시나봐. 여긴가? 길게 점프. 아, 스페이스바 높게 누르면 길게 점프. 오케이, 오케이. 호로록. <laughs> 그러면 아까 거기를 길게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? 여기서? 안 올라가지네. 오, 진짜 약간 동화책 느낌이야. <laughs> 동화책 느낌 드는데? 아사히. 이건 또 뭐야? 그래, 사실 방금까지만 해도 이 숲이 어슬렁거리는 텐타이 하나 따위에겐 별 관심 없었는데 말이지. 오늘 저녁 따라 천계에서 뱉은 침이 유달리 많이 떨어지는 것 같군. 그나저나 넌 정말 작구나. 내가 숨 쉴 때마다 카미에게 품은 존경심마저 증발하는 기분이야. 알았으면 썩 물러가도록. 뒤떨어진 짐승아. 처음 튀어나온 대나무 숲으로 다시 돌아가.
돌아가야 된다고? 지금 끼고 있는 그 귀걸이 말인데 꽤 흥미로운 물건인걸. 특이한 유물이야. 최근 카미님이 천개의 식물을 막 다룬다는 얘기가 있었던데 사실이었구나. 아니면 내가 널 과소평가했을지도. 알아볼 방법 하나뿐이야. 자, 이걸 마셔. 그러면 지금 단 귀걸이에 진정한 형태가 드러날 거야. 녹차 한 잔. <laughs> 오, 변신한다. 귀걸이 변환 능력 해방. 분점의 지팡이. 귀걸이를 분점의 지팡이로 바꾸는 능력이 생겼습니다. 지팡이는 기본 공격 수단이며 적을 물리칠 때 안정적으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. 기본 공격. 혹시 숲속에서 진홍빛 대나무 본 적 있어? 그 대나무를 수확해오면 지팡이를 강화할 수 있을 거야. 아, NPC가 되게 츤데레인데? <laughs> 그냥 츤츤대리면서 해주는데? 이거 대나무 수확합시다. 오케이, 오케이. 붉은 대나무를 수확하러 가면 될 것 같아요. 야, 쟤가 되게 츤츤거린다. 어? 오호호. 저게 보스인가봐요. <laughs> 아, 이거 뭐지? <laughs> 뭔가 뽑았다. <laughs> 그렇지. 대나무. 대나무를 수확합시다. 오, 빠졌어. <laughs> 필수. 대나무 수확 다 했나? 그러면? 없는 것 같죠? 다 먹었지? 오케이, 다 먹었어. 갑시다. 되게 츤데레네. <laughs> 대쪽 같은 대나무 의뢰 완료. 신규 아이템 차주전자. 차주전자, 차를 담는 주전자입니다. 땅바닥에 있을 때 이 버튼을 누르면 차를 마십니다. 체력 회복할 수 있지만 회복 속도도 필요합니다. 아, 오케이 오케이. 오이? 차주전자 도둑놈. 니가 준 거 아니었냐? <laughs> 이놈 감히 위대하신 존재의 소유물을 훔치고 무사하리라 생각했느냐? <laughs> <laughs> 에헴. 생각해보니 그 주전자는 내가 가져도 좋겠어. 난 한없이 자비로운 존재니까 이 정도 베풀 수 있지. <laughs> 오늘 저녁엔 차를 별로 못 마셔서 그런지 좀 피곤해. 활력을 되찾으려면 효능이 더 좋은 차가 필요하겠는데? 이 동굴에 괴물이 한 마리 살고 있거든? 근데 괴물이 눈이 차 재료로 말이야. 그 차만 마시면 피로를 싹 가실 거야. 그러니 서둘러. 잘하면 내가 한 모금 나눠줄지도 모르잖아. <laughs> 아니, 네가 줘놓고 다시 달라 했다가 다시 줄게라고 말하면은 맞는 거냐? <laughs> 어이? 심해지. 이야, 달의 카미께서 축복을 내리셨나? 여기서 나만큼 운 좋은 코다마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 마침 잘 왔어. 내가 좀 곤란한 상황에 처했거든. 동굴은 나와 내 아르마필로 목장에서 새로 기를 녀석을 찾고 있었는데 그만 실수로 이 구덩이에 떨어져 버린 거야. 이 상황을 뭐 어떻게 해야 할지. 뭐 그래도 다른 친구가 왔으니 다행이지. 보스전인가 본데. 키리키리 보즈. 보스구나. 피하고. 환전! 피하고. 아! 한잔! 좀 찍겠죠? 점프! 그렇지. 아! 캐릭터들이 귀여워요. 컷! 솔직히 귀여운 그림체예요. 귀여워요, 되게. 약간 동화 느낌이죠? 차 한 잔.
약간 동화 같은 스토리인 것 같아. 야구 빠딴데? <laughs> 대나무 방망이, 귀걸이를 대나무 방망이로 바꾼 능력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사물 주변에 빛나는 파란색 원이 보일 때 우클릭을 누르세요. 조준합니다. 포탈되면 방망이로 날려버립니다. 투박하지만 되게 마음에 든다. 우즈마키 동굴.